그 의자를 좀만 낮출게요. 완전 수평보다는 살짝 인클라인을 줄게요.
네. 이대로 올라가나요?
그대로.
네.
오케이, 일단 조금 더 내려도 되겠다. 아니, 그거는 플라이고 이렇게 얹어서 벌리지 말고.
네.
그죠, 그렇지. 내려주세요. 밑으로 쭉 내려봐, 그냥. 쭉 내려봐. 그렇지. 그렇지. 쭉. 좋아요, 좋아. 오케이. 됐어요. 잘 들어가요? <laughs> 허리가 많이 꺾이면요, 허리가 많이 들면 각도가 죽는 거야.
네. 네. 네.
인클라인 각도가.
네.
인클라인 각도를 올린 만큼 허리를 꺾으니까 수평 벤치랑 거의 비슷해지는 거거든요.
네. 허리 그럼 더 꺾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덜 꺾어야지 인클라인 각도가 가슴에 묻는 거예요.
네.
올라갈수록 가슴, 허리가 꺾어지면은 내가 받는 면적이 인클라인이 아니고 그냥 수평으로 자꾸 바뀌는 거예요.
네.
오히려 갈비를 좀 내리는 게 좀 필요할 거예요. 예. 근데 가슴을 여는 동작에서는 이렇게 배를 열 필요가 없어요.
네. 음.
오픈될 필요가 없어요. 갈비를 좀 줄여놓고 다시. 갈비를 살짝 내려봐. 네, 그렇지. 가슴을 열어봐. 여기 갈비 내리고, 갈비 내리고, 갈비를 가슴 내려봐. 아니, 내려야 돼, 내려야 돼. 그렇지.
음.
탁 당기시고요. 이거 내려요. 다시. 그대로 가슴만 열어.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 이게 자꾸 들려버리면 운동이 안 돼요. 그렇지. 지금 그렇게. Up. 허리 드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네.
그냥 위로 올려줘. 위로. 그냥 위로. 자, 천천히. 그대로. 덤벨이 자꾸 이렇게 벌어진다. 이렇게 자꾸. 그대로 수평으로 해서. Up. 네. 좀 어때?
네.
가슴 이 역을 좀 누르니까,
네. 여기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여기 누르니까 여기에 집중이 좀 더 잘 되는 느낌이 받으셔야 돼요. 네. 느낌 살려줄게요. 쭉 펴, 쭉 펴. 네, 가만히 있어요. 자, 힘이 가슴이지만 요 이두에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천천히 내렸다가 자, 올려보세요. Up. 벌리지 마세요. 벌리지 마, 이렇게.
네.
그냥 아래로 내려야 돼.
네.
다시. Up. 얘가 자꾸 아래로 떨어진다. 어? 다시. 둘. 쭉 밀어, 밀어, 밀어봐. 그렇지. 이두로 민다고 생각하고 쭉 밀어봐. 다시 세 개. 중앙에 있어야 돼. 이두를 갖다 쭉 민다는 생각. Up. 자, 똑바로.
네.
자, 힘 딱 주고. 헤이.
Up. 한 번 더. 빵. 한 번 더. 빵. 한 번 더. 빵. 됐어, 오케이. 거기 내려놓고. 거기. 괜찮아요?
네.
이 기구처럼 해야지, 기구처럼.
어, 네.
어? 자꾸 뭐가 이렇게 또 <laughs> 수영하는 게 아니고 딱 맞춰야지.
네.
앞에서 보면은 요게 요 동작에서 이렇게 나와야 돼. 근데 지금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꾸 도망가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벌어지는 게 아니고 내리는 거예요.
네. 네.
라인을 맞춰야 돼, 라인을. 가슴을 들어준다는 생각. 갈비를 내린다는 거야. 플라이가 아니야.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거기서 up. 그렇지. 그냥 쭉쭉 뻗어줘. 밑으로 내려서. 빵. 그렇지. 조금 붙지 말고 너무 붙는다. 에이. 자, 5개. 하나. 쭉쭉 뻗어줘. 둘. 셋. 넷. 턱 당기고. 그렇지. 덤벨, 바벨도 너무 좋은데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느낌을 잘 받으려면 체력이 좀 있어야 돼.
네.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푸시업?
그러니까 가슴 운동을 하는 게 이제 목적이잖아요.
네.
움직임이 많으니까 제어할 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 운동을 해야 되는데 바벨이 시작하자마자 20kg, 긴 바는 벤치프레스 부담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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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푸시업을 시키는데 일반 푸시업은 땅에서 시작하면서 손바닥으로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모든 기구들이 손바닥으로 미는 게 아니고 뭐예요? 잡고 밀지. 그래서 그 잡고 미는 걸 포인트를 이제 봉 푸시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 벤치프레스 있죠.
아,
그 벤치프레스를 반대로 역벤치프레스.
네.
이 벤치프레스를 역으로 한다는 생각으로 해서 벤치프레스 생각하면은 훨씬 마음이 편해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해봐요. 하나. 팔꿈치가 옆으로 가요. 옆으로. 이렇게. 둘, 셋. 조금 넓게 잡아야 돼. 다섯, 여섯, 일곱. 잘하네. 살짝 가슴 터치하듯이. 살짝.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그때 지금 만약에 봐봐.
네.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네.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 상태에서 못할 것 같으면은
네. 네.
발을 대고 발 하나 올려요.
네.
그렇게 해놓고 이렇게.
오, 오케이.
무게가 바벨이 밑으로 갈수록, 몸통이 밑으로 갈수록 운동이 어려워지죠.
네. 네. 네.
몸통이 세워질수록 쉬워지는 거죠.
완전 네.
그렇죠? 하나, 둘, 세 개, 4개, 여섯, 쭉 밀어, 일곱, 쭉, 둘, 쭉 밀어, 의, 넷, 한 번 더, 넷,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봐, 해봐. 괜찮아? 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네. 에이. 네, 됐어. 근데 너무 쉬워지지?
네.
그렇지? 그러니까 웬만하면 발을 먼저 빨리 갖다 대지 말고 최대한 좀 늦게.
네.
편안해. 오늘 그래도 힘이 좀 있네.
진짜요?
네.
<laughs> 지금 머리는 자고 있어요. <laughs> 가슴으로?
막 하면 느낌 와요?
저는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좀? 알 것 같아?
네. 가슴 운동이랑 어깨 운동 딱 구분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확실하게 가슴 운동 하면은 모양새가 변화가 되고, 그러면은 뭐 사이즈 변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실제로 이게 뭐 도움이 좀 돼요.
전 딱 여기에 느낌이 엄청 잘 오더라고요. 딱 여기 가슴 운동하는 날.
예. 그러니까 이 가슴 바깥쪽까지 잘했습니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보통 이제 밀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가슴 들고 미는 거지, 허리를 드는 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 내린 거야.
네.
좀 미는 건데, 여기는 이제 뭐가 좋냐면 모아지잖아요.
네.
모아지면서 가슴이 들어가는 건데 이 모음 가지고는 부족해.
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요거를 모을 수가 있어요.
오, 신기하다.
덤벨처럼 내가 여기다 모셔놓고, 그리고
네. 오.
이런 식으로 살짝 터치. 끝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밀어봐요. 조금만 좁게. 오케이. 그냥 해봐요. 머리 자체가. 좀 들어갔다가 들어갔다가. 그렇지. 쭉쭉 밀어요. 그렇지. 쭉쭉 밀어. 후, 다시. 후, 그렇지. 후, 치. 후, 다시. 이두로 들어가는 느낌. 후, 이두로 들어가는 느낌. 여기까지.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기구 만든 사람이 얘 흔들게 만들었을 거 아니야. 이런 걸 적극적으로 쓸 수 있을 때 비로소 기구발을 세울 수 있는 거죠.
예.
갖고 오면은 중앙으로 이렇게 갖고 가지거든요. 살짝 갖고, 살짝 밀고 있어요. 살짝 갖고 보이죠?
네.
여기 있으면 되죠. 덤벨처럼. 고개 들고. 자, 그대로 밀어봐요. 밀면 벌어지려고 할 거라. 벌어지려고 할 때 갖다 모아주는 거야. 모아줘봐. 살짝 터치. 이게 뭐예요? 몸에 플라이 기능이 생기지. 들어갔다가 들어갔다가 가는 게 아니고 계속 이러고 있어야지. 모으지 말고 여기. Up. 그렇지. 두 배 더 어려워요. 프레스.
바깥에서 모으는 게 아니고 계속 힘 주고 있는 상태. 여기 닿으면 안 된다니까.
저 힘 빠졌어요.
힘 주고 있어야 되니까. <laughs> 힘 빠진 게 아니고 힘 주고 있어야 돼.
네, 뭐지?
해봐봐, 해봐봐. 있지.
그러면 이렇게 모으고 그대로 쭉, 아, 여기서 모으고.
들어와, 들어와. 제어를 계속 해줘야 돼.
아, 오케이.
하나, 둘.
그러면
모아서 밀지 말고 가서 모아야 돼.
가서 모으기. 네.
세모로 들어오지 말고 U로 들어와, U. 그렇지. 천천히. 힘, 뭐야. 주고 있어야죠.
<laughs> 아, 힘들어.
줘. 힘 줘. 오케이. 셋, 둘, 둘, 하나, 터치. 그렇지. 둘, 하나, 둘, 셋, 넷. 팍, 계속. 3, 1, 2, 3. 팍 밀지 말고.
제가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근데 이거 쉬워 보이는데 어렵죠?
아니요, 안 쉬워 보이고 어려워요.
그래? 둘. 저 세모가 아니고 U야, U. 가서 쭉 와서 밀어. 오이. 벌리지 말고요. 간직하고 있어요, 힘을. 터치. 으이. 한 번 더. 오케이, 됐어. 아, 모으니까 어때요? 가슴 들어가지.
네.
느낌이 온다니까요, 네. 다시 모은 상태에서. 저희 계속 힘주고 있어요. 저희, 자, 터치. 저희 진행해 줄게요. 자, 세 개. 빵빵 채우자. 자, 저희 쭉쭉 밀어. 세 개. 자, 유지. 자, 이 상태. 둘, 셋, 네 개. 나이스. 잘했어요. 펙덱플라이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해보세요. 모으려고 하지 말고 멀어지려고 해줘야 돼. 지금 모으려고 하면 몸이 말려요.
아,
원이 작아진다고. 원이 내 폭이 더 있어야 돼.
네.
어? 그래, 그래. 네. 자꾸 오려고 하지, 몸이.
네.
보내야 돼, 뒤로.
너무 무거운 것 같은데요?
자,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등 기대요. 아, 두 개만 더. 한 번 더. 팔 펴, 팔 펴. 등 기대, 등 기대. 자, 반만 들어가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아. 오케이, 됐어. 까지. 느낌 좀 왔어요?
네.
자, 한번 해봐요. 준비. 하나, 둘. 쫙 눌러요. 자, 12개. 쫙쫙 해봐요. 터치. 둘, 셋, 네 개. 딱 모아. 예. 에이, 다섯. 여섯. 좀 밀어. 에헤, 일곱. 여덟. 아홉. 아하, 열. 등, 등, 그거, 머리. 머리 보내. 그렇지. 하나. 한 번 더. 나 한 번 더. 하나, 둘, 도와줄게. 다시 제대로 고개 들고 하나, 둘. 오케이, 잘했어요. 그렇게.